우리 옆에 사람 마주보시고 힘차게 웃으시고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laughs> 엄지척 하시고 대단하세요, 대단하세요, 대단하세요. 어떤 그 이제 기도 제목이나 어떤 문제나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일들이 있을 때 그걸 놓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하시면 하나님이 음성으로 말씀해 줄 수도 있지만 흔치는 않아요. 근데 하나님이 자주 이렇게 하는 쉬운 게 뭐냐면 감동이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쭉 놓고 기도하다가 생각이 떠오르잖아요. 그러면 그걸 이렇게 적어서 그대로 한번 해보세요. 아, 그래서 이제 그대로 되면은 아, 하나님의 역사구나, 아니면 아, 이건 아니구나, 분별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기도하면서 떠오르는 생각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 확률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를 놓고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차라리 돌아갈까 어떻게 할까 하는 그런 기도 제목을 놓고 계속 기도하면서 뭐를 떠오르는 생각을, 그 하나님은 생각 속에서 역사하시니까 그렇게 하시기를 바래요. 이 나라의 패턴이나 건강의 패턴이나 이 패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좀 비슷할 수도 있는데, 나라가 망할 때 이상하게 사사기를 보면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계속 또 돌고 또 돌고 또 돌고 그래요. 그래서 망하게 되는 이유는 타락입니다. 나라의 타락이 나라를 망하게 하는 거예요. 사사기 6장 1절을 한번 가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이 또, 이거 봐, 또 자가 있다는 말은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앞에 그렇게 했었다. 또 여호와의 목전에 뭐를 행해요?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붙이십니다. 왜 저 미디안이 우리를 괴롭힐까? 우리는 모르면 미디안이 나쁘다고 그러는데 미디안이 나쁜 것도 맞지만 내가 잘못한 것도 맞다고. 내가 잘했으면 하나님이 미디안이 와서 나를 치부. 자, 이거를 내가 건강하고 다시 다루지. 왜 내가 암이 걸리는가? 왜 내가 뭐가 들리는가? 그 병도 문제지만 내가 잘못 사는 것이. 내가 잘못 사는. 그 잘못 사는 것 복잡할 것도 없어요. 음식과 스트레스라니까. 그러니까 내가 아, 뭐 했구나, 잘못 먹었구나. 내가 또 뭐 했구나, 스트레스 받았구나. 아무것도 뭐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미디안 사람, 아말렉 사람, 동방 사람, 이 작것들이 이렇게. 그러면 이제 또 해결 방법은 뭐예요? 간단해. 뭐 하면 돼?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예요. 사사기 6장 6절입니다.
이스라엘이 미디안을 인하여 미약함이 심한지라 이스라엘 자손 여호와께 뭐하였더라? 부르짖었더라. 그러니까 부르짖었더라. 이제 부르짖는 거는 좀 이제 절박한 거고, 부르짖는 건 절박한 거고, 그렇지 않으면 뭐 부르짖어서 하지만 그냥 묵상으로도 하나님께 가만히 기도해버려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나라도 그렇고 건강의 패턴이 비슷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이 건강이 좋아질까요? 이렇게 기도를 쭉 해보면 뭐 해라, 뭐 해라, 뭐 해라 이렇게 감동이 온다니까. 음식을 바꿔 먹어라. 감동이 하도 와도 안 들으니까 저를 통해서 얘기해 주는지도 몰라. 생강을 쪄서 가루를 만들어서 먹어라. 아침에 꼭 양치질을 하거라. 소금물 너무 심하지 않게 먹거라. 꿀물을 받거라. 식초를 먹거라. 이게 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 건강의 하나의 단 해답이라 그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나라에 관한 문제는 하나님은 꼭 한 사람, 둘도 아니야. 대개 보면 꼭 한 사람을 세워서 한 사람. 사사기 6장 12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이야, 16절 넘어갑니다. 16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34절 또 넘어갑니다. 여호와의 신이 기드온에게 강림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 족속이 다 모여서 그를 쫓는다. 야, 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데 몇 명만 있으면 돼요? 한 명만 있으면 돼. 한 명만. 한 명만 있어요. 그런데 또 신기한 게 뭐냐면은 우리는 많은 사람이 동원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조금 동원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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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런데 하나님은 그 많은 사람이 동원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고 소수가 하는 걸 좀 원하시는 것 같아요. 왜 그런가 봤더니요. 예, 자, 사사기 7장 2절을 또 한번 가보세요. 여호와께 기드온이 이르시되 너를 쫓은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붙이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스려 자긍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굉장히 하나님이 저 부분에 민감한 게 뭐냐면, 아, 우리가 다 가서 이겼어. 사람이 많이 가면 그렇게 말해요. 근데 조금 가서 이기면 도저히 이길 수가 없네. 이겼어. 하나님이 하셨어. 그거 하나님은 그냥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한 말 해야 돼? 하지 말아야 돼? 응? 안 해야 돼? 안 궁금해? 죄송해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 일컫지 마라. 그죠? 계명에도 있잖아.
여러분, 제가 참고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절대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명예를 훼손시키는 말 하지 마세요. 심지어는 제가 뭐까지 또 생각, 진짜인지 나도 몰라. 그냥 내 생각을 한 거야. 기도하면서 이렇게. 천국 가 있는 사람 씹어대지 마세요. 천국 가 있는 사람 씹어대면 그분이 천국에서 안 들으면 괜찮은데 들으면 하나님, 예수님, 저 작것이요 땅에서 내 욕 계속해요. 그렇게 얘기하면 주님이 그래? 이것이 왜 너를 욕한다냐? 천국에 온 너를? 그래서 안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 그것도 내가 기도해갖고 깨달은 거예요. 근데 계속 씹어대도 되는 사람이 있어. 지옥 간 사람. 그거는 씹어대도 돼. 지옥 가 있으니까. 그러나 천국 가 있는 사람, 말을 바꾸면 왜 창세기 12장 3절에 그것도 말씀에 근거가 있잖아. 너를 축복하는 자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 천국 간 사람을 저주하는 네가 잘 되겠냐? 지옥 간 사람을 축복하는 네가 잘 되겠냐? 아, 그래서 절대 절대 그 제가 왜 저것도 깨달았냐면, 우리 엄마라고 해서 다 옳기만 하겠습니까? 다 좋기만 하겠습니까? 그래서 좋은 것도 너무너무 많고 날 사랑한 것 1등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마 안 좋은 얘기를 조금씩 내가 할 때가 있었는데 그래서 깨달을 때 그것도 하지 말아야 되겠다. 엄마가 하늘에서 속상할 수도 있겠다. 참고하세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해가 됐죠? 그렇죠. 진짜 좋은 사람, 천국 간 사람, 하나님이 쓰신 사람 씹지 마라. 왜? 아까 내가 죄송하고 죄송하고 죄송하다고 했는데 얘기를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하지 말라고 한 분이 얘기해서 내가 그 말 듣고 안 하는 거야. 엄청 궁금할 거야. 그게 뭔 얘기냐면, 아니 참 하지 말라고 그랬지? 해? 아, 이제 해라고 의견 바꿔줬어? 예. 말도 안 되는 말이야. 예. 근데 솔직히 저는 그냥 누가 나 씹는 것도 그냥 놔둬요. 근데 지가 할 일이지 내 일은 아니거든. 근데 하나님은 씹는 것 안 놔두더라고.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아, 그래서 절대 하나님의 명예를 훼손하는 말을 하지 마라. 이해가 됐죠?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씹는 일 하지 마라. 차라리 껌 사서 씹어라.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은 꿈으로도 보여주십니다. 사사기 7장 13절입니다.
기드온이 그곳에는 이제 어떤 사람이 그 동무에 뭐를 말하며 꿈. 물론 저 꿈도 다 믿을 일은 아닙니다. 저 꿈도 다 믿을 일 아니, 어쨌든 하나님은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둠빔으로도 말하죠. 예. 자, 그런데 이제 망하게 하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이제 망하게 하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내분입니다. 내분. 사사기 7장 22절입니다. 300명이 나팔을 불 때 여호와께서 그 온 적군으로 동무끼리 칼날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가요. 절대 내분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시작. 내분이 일어나면 안 돼요. 부부도 뭐가 일어나면 안 돼요? 내호간이 다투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하나가 다투면 그냥 하나가 참고 있으세요. 예. 혼자 박수는 못 치잖아, 그지? 박수가 쳐져? 이렇게 쳐지지, 그지? 그러니까 하나는 안 되는 것, 하나는 안 되는 것. 그러니까 절대, 예, 절대. 마태복음 12장 25절도 가보세요. 예수께서 저희 생각을 아시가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 그러면 이제 다르게 또 생각을 해요. 스스로 분쟁하는 가정, 스스로 분쟁하는 놔봐, 스스로 분쟁하는 정당, 스스로 분쟁하는 부부, 황폐해질 것이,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요 말을 다양하게. 그러니까 지금 뭐 그래서 뭐 정당도 들여다보세요. 분쟁하면 안 됩니다. 분쟁하면 안 된다. 시작. 네, 분쟁하면 안 된다. 절대 분쟁. 부부가 됐건 나라가 됐건 심지어는 교회도 거의 이렇게 무너지는 교회의 특징이 뭐냐? 내분입니다. 분쟁을 해요. 참 제가 감사한 것 많지만 그 중에 하나가, 참 우리 중문교회는 40년 넘게 이렇게 왔지만 진짜 뭐가 없었어요? 분쟁이 없잖아요. 분쟁. 왜냐하면 이 분쟁 배후에는 누가 있어요? 마귀가 있어요. 화합 배후에는 누가 계세요? 하나님. 절대 분쟁하면 안 된다. 시작. 그렇죠. 자, 이제 8장 1절로 넘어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하면 어찌미뇨 하고 크게 저거 지금 저 징조가 좋아 안 좋아? 안 좋지. 저대로 가면 어떻게 하겠어 저거. 야, 그런데 저게 참 신기한 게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 불평 불만이 유난히 많은 지파가 에브라임이에요. 저기서 한 번만 저런 게 아니라 전례적으로도. 그래서 제가 요즘에 굉장히 또 중요하게 발견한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개인도 그러지만 교회의 유전자도 중요하다. 교회에 흘러오는 유전자도 중요하다. 시작.
그 유전자가 좋으면 그 교회는 잘 되는 교회고, 그 유전자가 안 좋으면 그 교회는 안 좋은 교회야. 물론 좋았다 안 좋았다 안 좋았다 좋았다 그럴 수도 있어. 그렇지만 대개 좋았다 좋았다 안 좋았다 안 좋았다. 네 박자 나오네. 좋았다 좋았다 1등 시작. 2등 안 좋았다 좋았다 3등 좋았다 안 좋았다 4등. 그렇지. 돌아보세요. 지금 우리 교회가 잘 되고 있는가? 잘 되고 있다 그 말은 좋다 그 말이에요. 안 되고 있다 그 말은 다 핑계를 대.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자기 잘못은 몰라. 다 핑계만 대. 자기 잘못은 몰라. 예. 근데 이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이제 나중에 이스라엘이 왕국이 세워지고 남이스라엘, 남유다, 북이스라엘 나뉘죠. 그때 나뉘는 이 여로보암이 바로 이 에브라임 지파야. 야, 이 유전자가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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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서, 더 놀라운 건 뭐냐면은 지금 이제 중동이 나라가 많잖아요. 저 중동 지역이. 그런데 그 중동 지역에 뭐 이라크, 이란, 뭐 사우디아라비아, 쿠웨이트, 뭐 그 많은 중동 지역들의 그 뿌리를 쭉 올라가 보면 아브라함, 이삭의 자손이냐, 이스마엘의 자손이냐, 암몬의 자손이냐, 모압의 자손이냐, 에서의, 그치? 왜 그때는 한 명이었잖아. 그 한 명이 나중에 국가를 이루잖아. 그런데 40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 유전자가 계속되고 있더라. 그 얘기. 야, 이 유전. 근데 어쨌든 쉽게 알아보는 거 있어. 얼굴색을 보면 알아봐, 그지? 막 황인종이 됐다가 바뀌어서 백인종이 됐다가 바뀌어서 흑인. 아니요, 그냥 계속. 원래는 셋으로 가야 되는데 막 섞어 살다 보니까 뇌리끼리도 나오고 흰무리 흰우리도 나오고 검은끼리도 나오고, 이게 뭔 말인지 알지? 예, 예. 예를 들어서 그냥 백인이 백인하고 결혼하고 흑인이 흑인, 그러면 이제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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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흑, 흑 그러지. 근데 이제 흑인이 백인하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좀 바뀌어져 가는 것 같은데도 그래도 그 유전자는 거의, 예, 이렇게. 제가 몽골 가가지고 또 깜짝 놀란 게요, 얼굴이 한국 사람하고 구분하기가 쉽지 않더라고. 그러니까 아하, 그 사람들하고 계속 올라가 보면 아, 좀 뭐가 이게 좀 같을 수도 있겠구나. 이게 저는 어디 사람 같아요? 아니요, 이게 색깔도 수천 년이 가도 색깔이 어느 정도 유지되듯 그 유전자도 유지되는. 참, 그런데 이 기드온 보세요. 이 한 사람이 얼마, 기드온은 지금 나라를 구원 사람이잖아, 그지? 성령 충만한 사람이잖아. 보세요. 성령 충만한 유전자의 자질을 보세요. 2절 갑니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의 이제 행한 일이 너희 한 것에 비교가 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니네 끝물이 우리 만물보다 나아. 어쩜 이렇게 말을 참 겸손하게 잘할까. 3절로 넘어가세요. 하나님이 미디안 만국의 오렙과 스렙을 너희 손에 붙이시니 나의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 한 것에 비교가 되겠느냐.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들의 노가 풀리니라. 잠언 15장 1절에 답이 탁 나와 있어요. 시작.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할. 그러니까 절대 뭔 말 하지 마라. 과격한 말 하지 마라. 제가 또 이제 제가 이게 발견을 한 건데, 왜 이제 국회의원들이나 뭐 이렇게 뭐 대통령이 이렇게 자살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 자살하신 분들을 역추적을 해보세요. 그러면 틀림없이 화를 무지하게 낼 때가 있었다니까. 그 전에 왜 다 그게 녹화에 떼서 각각 나오잖아. 이렇게 그때보다 막 글쎄요, 의견은 그러실지 모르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네요. 이렇게 하고 자살한 사람 거의 없어요. 왜? 글쎄요, 죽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지 않네요. 안 죽어, 못 죽어. 그런데 파샤! 에! 뭐야! 이거 나는 그때는 몰랐지. 그래서 왜 저렇게 화를 낼까? 왜 저렇게 분노할까? 근데 그 상황에 딱 오니까 죄송해요. 에이씨! 그 성격이 결국 그게 사울 왕도 그랬잖아. 사울 왕이 분노가 가득하고 그게 자살로 끝나. 꼭 맞는 건 아니요. 근데 패턴이 이제 오늘 한순간만 보지 말고 오늘로 과거를 보고 오늘로 미래를 보고 하나를 알면 열을 안다. 이 기드온의 이 자세 하나가 참 다 평정시키잖아. 근데 이 에브라임 사람들이 이게 분노를 했는데 내가 또 되돌려 보면 싸우러 가자고 할 때 얘기 미리 했으면 안 올 확률도 많어. 오라고 하면 안 오고 오라고 안 했다고 승질내. 뭔 말인지 알지? 응, 가자. 안 가? 안 간다고 그래. 그래서 안 갈 것 같아서 가자고 안 했어. 왜 가자고 안 해? 이 말이라고 해.
하자고 하면은 안 해놓고 안 했다고 또 뭐라. 그 요지는 뭐냐? 잘못된 사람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자꾸 남에게서 원인을 찾으려고 그래. 남 핑계만 대. 잘된 사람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다 자기에게서 원인을 찾으려고 해. 그게 아주 특징이야. 아주 특징. 그러니까 원인은 다 누구한테 있다? 나한테 있다. 남 핑계 대지 마라. 다 나한테 있다. 원인은 다 나한테 있다. 남 핑계 대지 마라. 시작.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설교를 이렇게 이제 돌아가면서 막 하는데 설령 은혜가 안 돼도 그 설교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요. 은혜를 못 받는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거요. 이런 말이 꼭 맞는 건 아니라고 내가 얘기했어요. 그러나 꼭 여러분 솔직하게 반찬이 다 맛이 없는 것이 아니요. 맞아 틀려. 그 말은 또 맞다고 그러네. 내가 뭐가 없는 거예요 지금? 입맛이 없는 거요. 아니면 네 입이 까다로운 거야. 예, 맛있는 사람은 그냥 그냥 맛있어. 뭐든지 그냥 갖고 와. 그냥. 오늘 은혜 받으면 이제 우리 여자분들은 이제 밥, 반찬은 끝났어, 그지? 내가 확 그냥 다 해결해 줘버렸어. 잉? 아니 진짜 일리가 있다니까. 예를 들어서 뭘 해줬는데 밥맛이 없어. 아이 이걸 먹으라고 해놨냐 이게 진짜. 그대로 두고 운동장 30바퀴 돌고 와봐. 더 갖고 와 여보. 그래. 입맛 차이라니까. 입맛 차이. 근데 그 입맛 차이 못지않게 또 중요한 게 하나 있어. 저는 그러니까 저는 제가 뭐 먹으면 맛없게 먹은 것처럼 보여요? 아니요, 아니요. 나는 뭐든지 그냥 다 맛있어. 그 이유가 첫째 맛있고, 두 번째 입맛이 좋고, 세 번째 다 천국 가면 못 먹어볼 거요. 지금 따질 새 없다니까. 응? 보리밥이 천당에 있어? 없어. 쌀밥이 천당에 있어? 없어. 찰밥이 천당에 있어? 없어. 컵라면이 천당에 있어? 없어. 컵라면은 꺼내면 안 되는데 꺼냈네. 자, 마지막 12절로 갑니다. 중요한 말입니다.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는지라 기드온이 추격하여 미디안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 온 군대를 파하니라. 한 사람의 영향력이 이렇게 큰데 저거는 수천 년 전 얘기예요. 지금 터키 이름을 뭐라고 바꿨지? 튀르키예. 왜 바꾸지 그거? 그 나라 지금 망해가고 있습니다. 망해가고 있어요. 또 하나 망한 건, 에?
또 하나 망한 나라 있잖아. 기름 나는 나라. 예, 그 나라도 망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망해가는 나라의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잘못된 지도자 한 명이 있다는 겁니다. 아, 어쩌면 이렇게 역사나 지금이나 똑같은, 한 사람이 잘 쓰면 다 살아나고요, 한 사람이 잘못 쓰면 다 망해갑니다. 그 대표적인 나라 하나가 북한입니다. 한 사람 때문에, 한 사람 때문에. 아, 이거 참 한 사람의 역할이 이렇게 중요하구나. 기드온 하나 세워지니 나라가 다 회복됩니다. 한 나라 지도자가 잘못 쓰니 나라가 다 거들나는구나. 근데 그 사람에게 나타난 특징이 하나 있어요. 남은 없고 나만 있다는 겁니다. 남은 없어요. 나만 있어요. 되는 사람의 특징이 있습니다. 나는 없고 남만 있어요. 두 손을 가슴에 딱 얹으세요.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